너무 간단하고 너무 이지하고. 뭐야 넌. 오늘은 이 100번 단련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케이. 어리버리 펀치 좋아요. 어? 클라우드 위버? 한번 더 써볼까? 괜찮던데. 오, 됐다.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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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찍어주고. 오, 좋은데. 자, 빨리 부셔. 오케이. 아, 이건 좀 편하네. 호빵 펀치. 자, 이제 죽으렴. 요호, 탱크 마법사. 꽤 나오네. 너무 개꿀이구요. 대량 창고까지 나왔어? 와우. 자, 좋았다. 그리고 출사가지? 찍을 게 요거밖에 없네요.
어허, 최종의 도박도 좋은데 대장장의 신? 아닌가? 아, 좀 고민이 되는데.
잠시 후.
대장장의 신으로 가자. 오, 잠깐만. 오케이, 컷. 오, 클라우드 웨이버가 또 나왔네요. 오케이, 오, 좋다. 개 좋은데? 허세쟁이, 부자의 특권, 숨은 보배. 근데 부자의 특권을 제가 지금 먹으면 목마의 밧줄이 활성화됩니다. 그러면 이 녀석의 기초 데미지가 60%가 상승하게 되죠. 그러면 이걸 먹은 게 낫다. 이걸 먹어줘야 하네. 오, 아, 살짝 쫄리는데 이거? 오, 조심. 오, 쉣. 잠깐만. 살려줘. 일단 이 녀석은 컷. 오케이. 살짝 죽을 뻔했지만 그래도. 오, 무관방패. 오, 맹렬한 기세를 딱 찍어주면 되겠네요. 이거는 돌아다니는 사방 이걸 찍어줘야 되냐, 아니면 상구의 석가 이걸 찍어줘야 되냐, 이게 문제인데 돌아다니는 사방으로 가자.
뒤져. 오케이. 오, 괜찮은데? 빠른 추격. 이 녀석 기초 데미지로 가자. 자, 이번에는 뭐가 나올까나. 무한한 화력, 공정한 거래. 아, 이것도 고민해야 되네. 지금 서브 스킬이 좀 널널해가지고 무한한 화력이 딱히 없어도 될 것 같은데. 공정한 거래로 간 게 나을 듯? <laughs> 아, 또 괜찮네. 이 빌드도 딜이 상당히 괜찮아요. Good. 자, 오, 혼비백산. 그거 3렙 찍어주고 강화를 딱 해준 다음에, 오, 컷, 컷, 나이스. 좋았다. 쪽 S 다 갈아준 다음에 이건 뭐지? 포전인옥 먹어주자. 이온 회합, 이게 뭐였지? 아, 오케이. 뭐 나쁘지 않네. 돌아다닌 사방. 일단 요거 찍어주자. 오, 좋아 좋아. 아이씨, 이거 이제 골드메달 이거랑 각성. 꿀싸가지 그걸 찍어줄까? 그걸 찍어줍시다. 고민이 되는데 이거는? 이거를 신여우로 바꿀까? 무한한 화력으로 바꿀까? 아, 무한한 화력으로 바꾸자. 대장장이의 신 요거랑 바꿉시다. 돌 요거는 레벨 올리고, 배수의 진? 어? 요걸 또 먹게 되면 여의봉이 활성화돼가지고 무기 레벨이 5씩이나 오르네요. 좋은데 더 먹어주고. 자, 이렇게 되면 연기 연결, 여의봉, 목마의 밧줄, 화염 전화 3개가 활성화 됐고, 엘리트? 아, 나와봐. 오, 오케이. 아, 너무 쉽고. 추일사가지? 뭐 찍자. 여진 방패는 딱히 필요가 없죠? 오, 쉣.
아, 너무 이지하고.